말씀을 함께 나누고 중요한 것은 교주의 가르침이죠. 물론 기독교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하자면 기독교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그 이상으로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중요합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으로 이해하고 알고 있고 믿느냐가 영생과 멸망을 결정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삼 년간 제자들과 함께 하시고 이제 마지막 시간이 가까워졌을 때 예수님은 그래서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두 가지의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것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나옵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던 두 가지 질문 중에 첫 번째 질문은 사람들이 나를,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세 가지의 답변을 하게 되죠. 첫째 답변은 예수님, 사람들이 예수님을 침례 요한이라고 부릅니다 라는 대답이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 침례 요한의 말씀을 듣고자 광야까지 몰려왔고 또한 죄를 회개하면서 요한을 따라 요단강까지 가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사람들은 예수님이 아, 침례 요한쯤 되는 위대한 스승이자 놀라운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에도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인류의 위대한 스승이자 또 존경받을 만한 분으로, 또 뛰어난 사상가이자 또 인류의 사 대 성인, 이른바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 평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생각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 정답이 아닙니다. 그런가 하면 제자들의 두 번째 대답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부른다는 것이었습니다. 엘리야는 누굽니까? 구약 성경에 살펴보면 그는 하나님의 능력 있는 선지자로서 그가 기도하니까 하늘의 문이 열리기도 했고, 엘리야가 기도할 때 비가 쏟아지기도 했으며, 또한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과 대결할 때 이 기도할 때 불이 제단 위로 쏟아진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이 놀라운 능력의 사람 엘리야를 떠올렸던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사역을 하실 때 기도하시니까 눈먼 자의 눈이 뜨여졌고, 예수님이 만지시니까 귀머거리에 귀 먹은 것이 트여져 소리가 들리게 되었으며, 또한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났기 때문이죠. 그러한 수많은 기적들을 보고 사람들은 아, 능력 있는 엘리야 선지자가 다시 살아났는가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할 때 이러한 특별한 능력을, 기적을 일으키는 분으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심지어 예수님을 초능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 예수님이 어떠한 특별한 길을 받아서 특별한 이 기적을 행하는 분이라고 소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순히 특별한 능력만을 가지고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것으로는 예수님의 모든 것을 결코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제자들의 세 번째 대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을 가리켜 사람들이 선지자라고 고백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대답은 앞선 두 가지의 대답, 예수님이 침례 요한 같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엘리야 같다고 말합니다. 라고 말한 이 두 가지의 대답보다는 좀 더 발전된 대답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라고 말하는 것 또한 예수님의 모든 것을 소개하는 충분한 대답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서 대화를 하십니다. 처음에 이 사마리아 여인이 사람들을 피해서 정오에 물을 기르러 왔고 그 자리에 물을 달라 하는 예수님을 만나 대화를 나눌 때에는 예수님에 대해 첫인상은 나와 상관이 없는 유대인 남자가 여인이 가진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자신의 목마름을 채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자 이 여인은 예수님을 가리켜 랍비 혹은 선생님이라고 부르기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인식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예수님의 끈질긴 대화 속에서 예수님은 여인의 숨기고 싶었던 이 과거를 밝히게 됩니다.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라는 이 충격적인 말에 여자는 예수님을 놀라운 영적인 통찰력인 가진 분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당신은 분명히 선지자군요 라고 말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여기서 대화를 끝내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대화를 이어나가시게 됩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왜냐하면 여인의 입에서 나온 이 선지자라는 대답은 예수님이 원하신 충분한 대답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의 입에서 예수님을 향한 마지막 정답이 고백되기를 기다리셨고 대화를 나누셨다라는 것이죠. 이 여인의 마지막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오늘 메시아를 만났다라는 것이 오늘 어, 본문의 여인의 마지막 고백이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을 물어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중요한 질문을 하시게 되죠. 사람들은 나를 위대한 스승 침례 요한과 같다 말하고 존경만할, 존경할 만한 인격을 가진 분이라 생각하며 또한 능력을 가진 사람 엘리야처럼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말한다고 하자. 그러나 사람들의 생각이 아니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여기에 강조된 말은 너희는 이라는 단어죠. 예수님은 제자들과 늘 함께 계시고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이렇게 물어보신 것입니다. 지난 몇 년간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나와 대화를 나누고 나를 지켜보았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 때 그 현장에 있었고 갈릴리의 풍랑을 잠잠케 할 때 그 현장에서 나를 지켜보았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세월 동안 교회에서 찬송을 듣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면서 주의 말씀에 익숙해왔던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이해하시고 고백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누구신가 라는 질문은 당시에 예수님을 지켜보는 사람들에게도 있었습니다. 이것이 본문 삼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삼십사 절 말씀을 보시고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여기서 사람들이 말하는 인자는 말 그대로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아들로 오셨지만 스스로 메시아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는 과연 어떤 분이실까요? 인자는 과연 누구실까요? 아무도 이 질문에 대한 분명한 해답과 고백이 없이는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단순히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또한 단순히 교회에서 침례받은 사람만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도대체 누구가, 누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확실하게 알고 이해하고 믿고 따르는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이 없이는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증언하고 계시는 인자는 과연 어떤 분이실까요? 첫째로 인자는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어둠과 빛은 죄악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를 설명하는 두 개의 중요한 상징으로서 사용되는 단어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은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어지는 일 장 구 절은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라고 증언합니다. 빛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할 때 빛은 빛인데 어떤 빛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모든 세상의 불완전한 빛들이 아니라 창조되어진 빛들이 아니라 참된 빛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설명하는 어둠은 죄 가운데 있는 세상과 세상 사람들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어둠의 현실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또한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구 장 삼 절에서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고치시면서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본문의 삼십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죄 속에 살아가는 인생을 어둠에 붙잡힌 인생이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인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십육 절 말씀에서 죄 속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다 같이 삼십육 절 말씀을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빛을 믿는다면, 즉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다면 이제 어둠에 거할 필요가 없는 빛의 아들, 빛의 자녀가 된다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이 복음이 이어지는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다시 한번 주님은 선포하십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둠 가운데 거하십니까? 아니면 빛 가운데 거하십니까? 어둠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어둠을 몰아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빛이죠. 어두운 방 안에 들어가 스위치를 눌러서 불을 켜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빛이 오면 어둠은 즉시 물러나고 나는 빛 가운데 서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까지 어둠에 붙잡혀 있었던 것을, 어디로 가는지 몰랐던 우리의 삶을 인정하고 회개하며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쏟아놓으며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어둠 속에 거할 필요가 없고 빛 가운데 살아가는 빛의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인자는 모든 사람의 구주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본문의 삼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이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이 담겨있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렇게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자신에게 일어날 가장 중요한 사건이 다가오고 있음을 이어지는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본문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시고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예수님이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는 십자가의 죽음을 죽으심으로 모든 사람의 구주가 되실 것, 구원자가 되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삼십이 절에 들리면이라는 표현이 바로 십자가에 들릴 것을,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예시하신 것이죠. 그런데 이 들린다라는 단어는, 표현은 일찍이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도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언제 어떻게 들었을까요? 하나님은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음에서 구원하는 것으로 모세에게 장대 위에 놋뱀을 매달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 장대 위에 매달린 들린 놋뱀을 보는 자마다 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에 보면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라고 나옵니다. 즉 본문 삼십이 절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불뱀에 물린 자들을 위하여 놋뱀이 장대 위에 매달리듯이 인자로 오신 예수님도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예언하신 것입니다. 그 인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를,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도 또 예수님에게서 그런 메시아의 역할을 기대하면서도 예수님이 죽으신 이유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본문 삼십사 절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라고 되묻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질문과 같은 질문을 그런데 오늘날 유대인들과 무슬림들도 똑같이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선지자 되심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으셨는지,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한 예수님이 구주 되심을 그들은 믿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분명하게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곧 사람의 아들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자신의 목숨을 대속물, 즉 죄의 대속의 제물로 주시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예수님의 생명이 드려지는 최후의 제단, 대속의 제물이 드려지는 구원의 제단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깨달아, 깨달아야 하고 고백해야 되는 인자는 누구십니까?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대속의 죽음을 받으신 모든 사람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인자는 영원히 계시는 분이십니다. 본문 삼십사 절에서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이스라엘 무리들은 율법에 의하면, 즉 구약의 말씀에 의하면, 예언에 의하면 그리스도 메시아는 영원히 계셔야 되는 분이 아니냐라고 예수님께 되묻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질문한 것은 예수님이 먼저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땅에 들리실 것을, 즉 예수님이 죽어야 될 것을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영원히 계신 그리스도가 예수일 수 있느냐라고 예수님께 묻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선 예수님 그리스도는 영원히 계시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해는 올바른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님은, 그리스도는 영원히 계십니다. 그러나 그들이 동시에 깨닫지 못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어떻게 영원히 계시는가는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끝났다라고 생각했기에 어떻게 예수가 그리스도가 될 수 있느냐고 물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몰랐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은 영원히 살아계신 주님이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고 영원히 계시는 분이시라면 더 놀라운 소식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실 뿐만 아니라 오늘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살아계셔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나의 죄를 고백하고 죄로부터 돌이켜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영생의 선물을 받을 때 어떠한 특별한 기적들이 우리의 삶에 체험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전, 나는 이전의 나와는 분명히 다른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전까지 나의 우선순위와 나의 가치관과 나의 모든 것이 바뀌었고 또 지금도 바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빛으로 오신 예수님, 나의 구원자가 되신 예수님, 그리고 지금도 영원히 살아계셔서 나의 예배를 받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그저 능력 있는 분으로, 내가 본받아야 될 롤모델과 같은 분으로, 또한 사 대 성인 중에 한 분으로 생각하고 있었다면, 하나님의 선지자로서만 여기고 있었다면 우리의 회개, 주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구하며 나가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빛으로 오신 분이시며 나의 구원자가 되시며 영원히 살아계시는 주님이 되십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승리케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며 따라가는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을 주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